안녕하세요. 저는 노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아주 못해다 거려보는
오늘은 장난감 5종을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왜요?
모든이 선수 먼저 고르세요.
타잔이요.
네, 저는 알타로 가겠습니다. 이제 세 가지 메카니멀은 여기다 잠깐 놔두고 사람을 골라볼까요?
네.
사람 모든이 선수 빨리 골라보세요.
여기야? 얘랑 똑같아? 이거.
네, 유령으로 골랐네요. 그럼 전 불의 용사 카이드로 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여기다 딱 놔두고 좋습니다. 메카니멀 저기에 떨어진 사람은 반칙, 여기서 멈춘 사람은 오케이입니다.
네.
모든 선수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니,
메카니멀 고! 오, 성공입니다!
나도 하겠습니다.
메카니멀 고!
아니야, 내가 몇거 먹을 거.
오, 들었네요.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자동차에서 영웅 로봇으로 변신합니다. 로봇. 이건 캉시입니다. 자동차에서 캉시로 변신. 안녕. 이거는 바닷속에 사는 킹조스 상어로 변신합니다. 이거는 타이탄 로봇으로 변신을 합니다. 도래 로봇. 마지막 알타입니다. 독수리로 변신. 오늘은 에반, 캉시, 킹조스, 타이탄, 알타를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친구들 여러분 재밌었나요?
변신하는 것도 보여주세요.
네, 에반이랑 알타랑 빼고 보여주겠습니다. 아니, 얘네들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캉시입니다. 이걸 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킹조스, 상어 로봇, 그 다음에 마지막 타이탄.
근데,
얘랑 싸운 적이 있죠. 캉시, 에반이랑 싸운 적이 있죠. 그리고 얘네들이 다 팀이 된 적이 있거든요. 블랙미러가 얘네들을 다 세뇌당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레드월, 블루로 됐습니다.
카드 먹고 탁 변신하는 모습 볼 수 없어요?
카드가 없어졌습니다. 카드가 아침에 놔두는데 싹 없어졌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대형들을 변신한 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번에 카드 먹고 변신하는 거 보여주세요.
찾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사해 주세요.
네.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여러분, 재밌었나요?
카메라 보고 얘기해 주세요.
내일은
네.
더 멋진 장난감과 함께 들어올게요. 안녕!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여러분, 무래요.
따따! 따따!